이번 영상은 기아 케이 에잇의 새로운 트림, 시그니처 스페셜에 대한 내용과 한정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프로모션 정보까지 알려드릴게요. 최소한의 부담으로 더 효율적인 출고 정보 확인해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케이 에잇은 같은 준대형 세단인 그랜저와 비교 대상으로 자주 거론되곤 하지만 그랜저보다 더 낮은 가격대와 날렵하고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젊은 나이층의 오너분들부터 가성비 좋은 준대형 세단 알아보는 분들께 꾸준히 잘 나가는 대표적인 플래그십 세단이죠. 원래 기존의 트림 구성을 살펴보면 노블레스 라이트, 노블레스, 시그니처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높은 시그니처 트림에 스페셜을 얹어서 최상위 등급인 케이 에잇 시그니처 스페셜을 만들었어요. 한마디로 기존 시그니처에서 더 업그레이드된 구성의 트림이라 보면 되는데요. 전자제어 서스펜션 팔십구만 원, 드라이브 와이즈 칠십구만 원, 총 백육십팔만 원의 사양이 기본 추가되었습니다. 원래는 따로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사천육백십칠만 원으로 올라가는데 아예 묶어서 스페셜 트림의 기본 사양으로 넣었기 때문에 계산해보면 사실상 이십오만 원 더 저렴하게 나온 셈이죠. 실내에는 흔한 블랙이나 화이트, 브라운이 아닌 딥한 그린 색상의 인테리어도 선택 가능해요. 밝은 색상보다 오염 걱정도 없고 흔하지 않은 컬러라 색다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 좋아하시면 딱일 것 같네요. 케이 에잇 시그니처 스페셜의 가격은 사천백이십구에서 사천오백구십이만 원으로 기존의 시그니처 트림과 비교했을 때 백사십삼에서 백육십팔만 원 정도 더 높죠. 어쨌든 가장 최상위 등급의 모델이라 가성비 좋다고 해도 비싼 값을 지불하고 이용해야 하는 건 어쩔 수 없는데요. 요즘처럼 신차값 자체도 올라있고 개소세 인하까지 종료되면서 운전자의 부담이 더 커진 상황에서는 지출을 낮추는 방향부터 알아보셔야 비용 절감면에 있어서 더 유리합니다. 당장의 부담을 덜어내려고 할부로 알아보는 분들도 많은데 이러면 약 삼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되는 초기 비용도 추가로 빠지고 할부 금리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실제로 내야 하는 부담 자체가 줄어드는 건 아니죠. 하지만 현재 진행 중인 한정 특판 물량으로 출고를 알아보시면 최상위 등급의 모델이라고 해도 부담을 확실히 낮추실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리로 선구매해놓은 물량이라 고금리 시대에 가능한 마지노선 가격이고요. 일주일 안으로 빠르게 받아보신 후 바로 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으니 이럴 때 알아보시면 그야말로 이득이죠. 이렇게 초특가 재고로 준비되어 있는 케이 에잇은 기본적으로 면세 혜택을 받아 차량 기본값 자체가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조사에서 들어가는 할인뿐 아니라 렌트 리스사에서 추가로 공식, 비공식 할인까지 모두 더하여 견적을 짜는 방식이기 때문에 지출 부담이 더 낮아지죠. 자세한 할인율과 견적을 무료로 알아보실 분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놨으니 문의 주시고요. 참고로 이렇게 렌트리스로 출고하실 때는 초기 비용의 최소화가 가능하고요. 아예 목돈 영 원으로도 출고하실 수 있고 자산으로 직접 등록되는 게 아니라 건보료나 세금 인상의 부담이 적죠. 사업자는 납입금을 비용으로 처리해 세금도 절감하실 수 있고요. 사업자 전용 프로모션으로 웰컴 패키지나 백만 원 상품권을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 추가로 진행 중이니 이런 부분까지 챙겨가시면 더 유리합니다. 케이 에잇 타시다가 마음에 들면 잔존값만 내고 인수 처리도 가능하고 신차 교체 주기를 짧게 이용하실 분들은 매달 납부금을 약 이십이 퍼센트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반납할 수 있는 조건도 있어요. 일단 오 년으로 계약하시면 납입료가 더 저렴해지는데 오 년을 다 안 채우고 삼 년 후에 반납하셔도 위약금이 없으니 실질적으로는 짧은 이용기간 동안 이십이 퍼센트 더 저렴해진 납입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수리비 걱정하는 분들도 자기부담금 삼십만 원만 내시면 사고 횟수에 상관없이 한도 안에서 나머지 수리비용은 모두 면제됩니다. 이런 식으로 타시면 세금 절감부터 조달 금리, 대량 구매 할인 효과 등으로 할부하실 때보다 효율적인 가격 절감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는 거죠. 마침 한정특가로 진행 중인 프로모션 재고도 평균 일주일이면 바로 출고 받을 수 있는 조건이니 원하는 신차를 굳이 더 비싸고 부담되는 조건에 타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전국 할인율과 진행 중인 프로모션까지 모두 비교해 부담을 확실히 낮출 수 있는 정보를 무료로 안내해드릴게요. 여기까지 케이 에잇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실속 있는 출고하실 수 있게 한정 프로모션 내용까지 정리해드렸는데 제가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